내가 얼마까지 자식한테 뭐 줄 수
아, 신고 안 해도 되나요?
그래서 안 해도 되는데
그러면 이건 이제 예를 들면 그 증여가
네.
좀 이렇게 증여가 다르긴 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자식 주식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도 자식된 입장으로서의 또 궁금한 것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뭐가 지금 제일 궁금하세요? 갑자기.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 자식들 좀 잘 편하게 하고 우리 노후 이 두 가지 개념이랑 어떻게 하면 자식한테 잘 물려주고 그걸 돈을 좀 많이 굴려줄 수 있을까 이 생각을 우리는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 아버님이 뭐 오해가 많으셨다고.
근데 이제 우리 <laughs> 저희 아빠도 이제 주식을 좀 하세요. 아빠 나도 딸한테 사랑이한테 이렇게 물려주려고 내가 막 고민을 하고 있어. 아빠도 그런 거를 세금을 좀 줄이면서 하는 방법을 해보는 게 어때?
<laughs>
이랬다가 나한테 이런 욕심 많은 나만 완전히 못된 딸로 욕심 많은 딸이 지금 돼버린 거예요.
어머, 어머. 갑자기 급질문인데,
네.
음.
요 자식한테 만약에 그러면 성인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그 5천만 원까지는 비과세로 가능한 건가요?
저희 아빠 연세가 80이 넘으셨어요.
음.
그러면 이제 상속세랑 이제 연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세금 구조가 증여세는 받은 사람 기준으로 계산을 하고요.
음.
이제
네.
증여는.
상속세는 망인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요. 근데 이제 증여세는 받은 재산을 가지고 세금을 계산을 하지만 상속세는 망인을 기준으로 계산을 하다 보니까 망인이 뭐 주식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예금도 있고 뭐 예를 기타 자산들이 있다고
어. 음. 음.
네, 네.
하면 이걸 합산해서 세율을 계산을 하다 보니까 상속세랑 증여세는 세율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10%, 50%는 똑같은데 이제 공제 금액이 좀 다르긴 한데 세율이 한 30% 나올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뭐 우리가 10년 동안 합산을 하니까 건강상 10년을 좀 넘으실 것 같다.
음.
그럼 미리 사전 증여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음.
만약에 사전 증여를 하더라도 10년 이내는 합산을 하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면 지금 오늘 뭐 삼성전자가 8만 원이다.
음.
이번에 이제 신고를 하면 8만 원으로 이제 합산을 하더라도 10년 이내 금액을 8만 원으로 고정을 해요.
네.
근데 10년, 뭐 예를 들면 8년 뒤에 이게 한 30만 원 됐어요.
어. 네.
네.
그럼 그때 증여를 하려고 하면 30만 원으로 계산해야 되니까 사전 증여하는 게 확실히 이득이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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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해주는 게,
합산을 하더라도
이걸 지금 우리 아빠를 보여드리고 싶네요.
<laughs> 초대하세요, 아버님.
네, 진짜.
주식부자 만들기 빨리 <laughs> 빨리 부자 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리 하나 초대해 주세요.
나 안타까워요.
예. 그래서
아, 또 궁금한 거는요.
궁금한 거.
저희 아이에게 그 2천만 원을 증여 후에는 주식을 매수 매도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지 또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또 어디서 듣기로는 제가 매수는 할 수 있지만 매도를 막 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이게 상속세랑 증여세를 과세하는 게 이게 법에서만 규정된 것만 내라는 게 아니라 포괄적으로 과세를 해요. 저희가 자녀 주식 계좌로 부모님이 거래를 한다.
네. 네.
그럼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계좌가 명의는 자녀분이지만 사실은 부모님의 계좌다.
자녀지만, 네.
이게 이제 차명 계좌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근데 요즘은 이제 경제 교육이 일찍부터
네.
일찍 돼 조기 교육이에요, 조기
그럼요.
시작하니까
맞아, 맞아.
교육.
이제
저희 아이는 주식에 대해 너무 많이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자녀분들이 직접 하는 거는 문제가 되진 않는데 이제 부모님이 어떠한 예를 들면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하면 그게 이제 변칙적 증여로 과세될 여지가 있긴 한데 케이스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걸 딱 확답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아무래도 좀 매도를 자주 하시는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매도는 신중해라. 그래서 종목 고르는 게 더 신중한 거예요.
맞아요.
애기 종목을 잘못해서 이거 매도해야겠다 그러면은 이게 차명 계좌로 괜히 우리 아이가 그렇게 오해받을 수 있기
할 수가 없네. 찍힐까 봐.
어.
때문에 한 번 그 종목을 고를 때 정말 신중하게 아이 거는 매도란 없다.
어.
진짜 얘는 20년, 30년 매도는 없다.
자녀분의 주식 계좌에 돈이 많아졌어요, 결국엔.
네?
네.
매도를 많이 해서.
네.
근데 이 돈을 이제 부모님이 돈이 없다.
네.
좀 끌어다 쓰고 싶다.
네.
그래서 이게 증여의 반환이 아니라 그냥 내가 갖고 온 거라고 하면 사실은 과세관청, 그러니까 국세청이나 세무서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자녀 거냐, 이렇게 엄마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엄마 거였냐, 뭐 이런 걸로 이제 의심을 살 수 있고, 이제
네. 네. 아, 엄마 거냐. 아. 와, 그러니까 아이 계좌로 주식을 개설해서 주식을 샀을 때는 매수 매도는 최대한 줄여라.
아, 매도는.
그거네요.
결국에 매도
매도를, 예,
매도는
가지고는 이제
매수는 되지만
근데 만약에 2천만 원을 했는데 얘가 수익이 나서 4천만 원이 된 거예요.
네.
어.
비과세로 4천만 원이 됐어. 그건 괜찮은 거죠?
그건 괜찮은 거지.
그 매도를 하면 안 된다.
괜찮은데 그게 잦은 관계로서 나온 거라고 하면 이게 변칙적 증여로 볼 수가 있는
예,
아니, 내가 예를 들면 삼성전자를 샀어.
거죠.
근데 얘가 2배가 된 거야.
예,
네.
어.
예.
그래서 4천이 된 거야.
네.
어.
그러면 얘는 그냥 4천에
어, 그럼
그건
대해서 그냥
괜찮은 거지.
괜찮죠.
과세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그 과정에서 언니가 막 사고팔고
네.
아무것도 안 했어.
계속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그런
그냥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
그렇죠.
계속.
어.
근데 아이가 중학생만 돼도 사실 매수 매도할 수 있죠. 요즘 아이들 워낙 컴퓨터 뭐 핸드폰 너무 잘 다루니까 뭐 증거 자료가 있으면 된다.
그렇죠.
뭐 주식 동아리 활동을 했다라든가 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부모님이 어디서 소스를 받아왔어요.
음.
그래서 자녀분 보고 자녀한테 소스를 준 거죠.
네.
그럼 이 소스 자체가 이제 법에선 생각하기엔 이제 증여가 될 수 있으니까 자녀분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자녀분이 뭐 세미나를 가셨을 수도 있고, 뭐 경제 교육을
음. 음.
뭐 유튜브 같은 걸 찾아서도 그냥 관심 있어서 볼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찾아서 볼 수 있고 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찾아봤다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이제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증거가 있어야 돼.
어떻게 증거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면 세미나 가면 같이 뭐 사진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본인의 어떤 뭐 공부 노트라든지 실제적으로 이거 한 게 맞다.
실질적으로 주식에 참여했다. 우리 아이가 주식을 하고 있다라는 증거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네. 네.
이제 이 아이가 이제 중학생만 되면 저는 스스로 한번 해보게끔 그 기회를 주고 싶은 거예요.
어. 중학생이 돼서 그 돈을 맡겨서 직접 투자하게 한다는 게 사실.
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스스로 경제관념이 생기려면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공부를 많이 하고 해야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근데 학교도 많은데 참 애로네요,
어떻게 좋아.
아니, 그 조니 선생님 말씀 못 들으셨어요?
애로사항이네.
학원을 그만 끊어라! 학원을 끊고 그 돈으로 주식 공부를 해서 주식을 해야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경제 공부만 주식을 해라.
어?
지금 존리 선생님 어디 계시죠?
방이동에 계신다고 알고 있어요. <laughs>
저 진짜 세무사님 그 아이가 아직 지금 몇 개월 안 됐잖아요.
네.
근데 2천만 원 증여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걸로 뭐 사셨어요?
제가 이제 1,000만 원 하고 이제 와이프가 1,000만 원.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2천만 원이 합산입니다.
네.
그러니까 직계 존속 합산이고 합산이기 때문에 그냥 예금에 묶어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원더마미TV 한번 가면서 이제 저도 이제 주식 계좌를 한번 열어줄까 하고 있습니다.
원더마미 TV와 함께하면서 여셔야 돼.
궁금한 게 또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증여를 2천만 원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작은 엄마가 조카에게 증여할 때도 이게 세금이 없는지 2천만 원까지.
그걸 이제 기타 친족이라고 하는데 사위 관계, 며느리 관계, 삼촌 관계, 이게 이제 기타 친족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기타 친족은 이제 받은 사람 기준으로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저희 장인어른한테 받았다. 그러면 성인인 경우, 제가 성인이면 1,000만 원, 10년 합산.
아니 근데 그런 거 괜찮겠다.
성인은 진짜.
예를 들면 내가 작은 엄마 써 아라한테 주고 큰 엄마가 사랑이한테 주고 이러면 되는 거잖아.
그럴 수 있잖아요.
그쵸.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제 이게 각각 준 거지만 사실 요거로 볼 수 있는 여지도 가끔
네.
있다.
있긴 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아니라 요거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그냥 그런 마음으로 줄게.
<laughs>
<laughs> 그냥 합법적으로 우리는 그치만 하지만 우리가 꼼꼼히 따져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으로
네.
그쵸.
네.
낼 건 내고
그렇죠.
음.
하지만 또 줄 수 있는 건 주고 이렇게 좀 합법적으로 하는 게 가장
음.
그죠.
중요하죠.
이제 특례 규정 같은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자녀가 창업을 하기 위해서 주는 돈, 이런 건 이제 저율의 세율로 과세한 이런 특례들이 있어요.
음.
아.
지금 어떠한 이유로 주는 돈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어.
뭐 교육비로 줄 수도 있고, 집 사라고 줄 수도 있고, 뭐 창업하라고 줄 수도 있으니까
음.
그렇지, 맞아.
그거에 따라서 특례 규정이 좀 다르거든요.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로 따지게 되면 좀 더 이제 절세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법에서 어긋나는 그런 탈세 행위가 아니라 절세 행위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음.
저희 주변의 언니들도 가끔 이제 경제를 얘기하면서 그냥 엄마 이거 빌려주는 거야.
음.
너 나중에 커서 갚아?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음.
네.
애들이 진짜 갚을지 못 갚을지 모르지만 그것도 그러니까 증여라고는 볼 수 없지 않을까요?
자녀가 성장하기 위한 교육비, 이런 건 애초에 비과세이기 때문에 이제 애초에 줄
음.
교육비는.
때가 증여가 아니지만 또 반환이라고 하면
네. 네.
음.
사실 그건 이제 증여로 볼 여지가 높죠. 그러니까
반환하면 안 돼?
어.
달라는 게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아, 달라는 건 안 되는 거네, 애초에.
와, 진짜요?
네.
다 모든 게 저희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냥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과장해서 여러 가지를 좀 여러 상황들로 얘기를 해봤는데 확실히 어떤 식으로 뭔가 증여할 수 있는 방법들도 알고 있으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오늘 원더마미TV는 세무사님을 모시고 정말 실제적으로 우리 현실 궁금증, 찐 궁금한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큰 도움이 됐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마미TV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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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리 대표님이 나오셨습니다.
이제 주식에 투자를 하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아니 뭐 어쨌든 간에 운동화를 사는 게 아니라 주식을 사는 거고.
그 회사를 사는 거야.
아니.